아, 간밤에 잠을 설쳤나 봐. 왜 이렇게 몽롱하지?
안 돼요. 지금 주무시면 하루가 더 피곤하실 수 있어요. 간단한 체조로 저와 함께 개운한 하루 시작해보세요. 안녕하세요. 트로트 가수 강솔입니다. 오늘 저와 함께 건강한 체조 시작할 텐데요. 노인 건강 도인 체조법, 그 중에서도 아침 몸 깨우기 함께 하실게요.
자리에 누워서 호흡과 함께 부드럽게 기지개를 켜줍니다. 숨을 쉬면서 두 손을 올려서 부드럽게 기지개를 켠 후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숨을 내쉬어 줍니다. 이 동작을 3번 반복해 줍니다. 하나, 둘, 셋. 누워서 자연스럽게 호흡하며 의식을 양 손바닥에 두고 부드럽게 손바닥을 비벼줍니다. 손바닥이 따뜻한 느낌이 들 때까지 편안하게 호흡하며 두 손을 비벼줍니다.
양손이 따뜻해지면 얼굴을 세수하듯이 손바닥으로 부드럽게 문질러줍니다. 그 후 귓볼을 잡고 아래쪽으로 부드럽게 당겨주는 것을 3번, 옆으로 당겨주는 것을 3번, 위로 당겨주는 것을 3번 반복합니다. 양 손바닥으로 귓구멍을 가볍게 덮은 상태로 검지손가락으로 양쪽 귀 뒤쪽 풍지혈 부위를 가볍게 튕겨줍니다. 이때 양쪽 귀에 북치는 듯한 소리가 가볍게 들리도록 튕겨주는 것을 9번 반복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누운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가볍게 붙이고 엄지발가락 부위를 가볍게 10초간 부딪혀줍니다. 누운 상태에서 다리 뒤쪽을 10초간 가볍게 털어줍니다. 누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숨을 마시며 가볍게 들어 올려 숨을 멈춘 후 왼쪽으로 넘겨줍니다. 제자리로 돌아가며 숨을 내쉬어 줍니다. 같은 방법으로 왼쪽 다리를 들어 올려 오른쪽으로 넘겨줍니다. 양쪽 번갈아 3번에서 5번 정도 해줍니다.
누운 상태에서 양손을 부드럽게 비벼 따뜻하게 만들어준 후 가슴 중앙의 단중혈 부위에 양손을 겹쳐 올려준 후 온몸의 힘과 긴장을 풀고 부드럽게 숨을 마신 후 부드럽게 숨을 다시 내쉬는 것을 3번 반복합니다. 호흡이 끝난 후 손바닥을 올려놓은 부위를 중심으로 둥글게 3번, 반대 방향으로 3번 문질러줍니다. 같은 방식으로 손을 따뜻하게 하여 명치와 배꼽 사이에 중완혈 부위에 놓고 같은 방식으로 호흡 후 따뜻하게 문질러줍니다. 마지막으로 손을 따뜻하게 하여 배꼽 아래, 아랫배 부위의 관원혈 부위에 양손을 겹쳐 올려놓은 후 전과 같은 방식으로 호흡과 손동작을 해줍니다. 아랫니와 윗니를 딱딱 부딪히는 동작을 36번 해줍니다. 그 후 자신의 혀로 잇몸을 둥글게 18번 문질러주고 반대 방향으로도 18번 문질러줍니다. 그 후 입안에 침이 가득 고이면 3번에 나누어 아랫배 단전으로 내려보낸다고 생각하면서 꿀꺽꿀꺽 삼켜줍니다. 편안하게 누운 상태에서 기지개를 켜며 온몸을 쭉 늘려서 활기를 준 후 부드럽게 호흡하는 것을 3번 반복합니다.
하루를 시작하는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자신의 몸의 상태를 편안히 살펴보며 도인법을 마무리합니다.